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저는 삼성전자 우선주를 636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19년 2월에 37,750원일 때부터 계속해서 모았고 평균 매수가는 37,733원입니다. 삼성전자 우선주의 현재가가 72,800원이니 평가액 기준으로 이익은 2,230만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까지 받은 세후 배당금이 127만원으로 둘을 합한 이익은 2,357만원입니다. 수익률로 따지면 98%가 되겠네요. 삼성전자 직원 여러분, 사랑합니다. 올해 삼성전자의 주가 상승률은 모든 시장을 압도했습니다. 코스피가 27%, 코스닥이 38% 오른 것도 대단한데 삼성전자는 39%가 올랐고 삼성전자 우선주는 무려 60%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올해 유독 삼성전자 우선주에 열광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걸 이해할 수 있죠. 그런데 사실 삼성전자가 올해만 이렇게 오른 건 아닙니다. 올해 특히 동학개미 운동에 참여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와서 그렇지 삼성전자는 이전부터 높은 수익률을 보여줬었습니다. 2016년과 2017년에도 40%대의 수익률을 보여줬고요. 2018년에 마이너스 24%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다음에 2019년에 다시 40%대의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올해도 3거래일이 남았으니 어쩌면 40%의 수익률을 기록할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올해 유독 삼성전자 우선주의 급등세가 눈에 띕니다. 지난 몇 년을 보면 보통주와 우선주는 거의 동일한 폭만큼 상승하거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말이죠. 저의 추측으로는 최근 삼성전자가 많은 배당금을 지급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고 유독 올해 많이 들어온 개인 투자자들이 있으나마나한 의결권보다는 배당률에 더 집중을 해서 생긴 현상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사실 보통주와 우선주의 괴리율을 줄이기 위한 삼성전자의 의지도 있긴 했었는데요. 2015년에 주주환원 정책으로 자사주 소각 계획을 밝히면서 보통주와 우선주의 괴리율을 10% 내외로 줄여가겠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5년이 지난 지금 보통주는 77,800원, 우선주는 72,800원으로 괴리율이 7%대입니다. 삼성전자의 의도에 의해서건 아니건 간에 목표한 바를 이룬 건 칭찬에 마땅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삼성전자의 급격한 상승으로 저는 2년 만에 100%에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수익 실현을 할 법도 한데 저는 그럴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는 여전히 돈을 잘 벌고 있기 때문이죠. 아직까지는 예상치이긴 하지만 올해 순이익은 작년 순이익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당 배당금도 상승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이에 더불어 특별배당금 얘기도 솔솔 나오고 있어서 주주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즉 삼성전자가 버는 돈은 더 많아질 것이고 삼성전자의 내부에 쌓이는 돈도 더 많아지겠죠. 그렇다면 삼성전자의 가치는 앞으로 더 높아질 것이고 주가도 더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실 현재 삼성전자의 지표만 보면 고평가된 구간이긴 합니다. PER은 19배이고 PBR은 1.9로 거의 역대 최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보여줄 성과에 따라 달라지긴 하겠지만 단기간은 조정이 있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태이긴 합니다.
하지만 3년 또는 5년 이상의 장기간으로 보면 삼성전자는 분명히 지금보다 더 높은 가치와 가격을 갖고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까지 잘해왔듯이 앞으로도 잘할 것이기 때문이죠. 저는 삼성전자가 가진 기술적 해자와 브랜드 경쟁력을 믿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이 무너진다면 처분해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장의 2천만원 현금 이익보다도 내가 우리나라 1등 기업의 지분을 조금이나마 갖고 있고 이 훌륭한 생산수단을 통해서 이익을 계속 얻을 수 있다는 게 더 재밌지 않나요? 이런 마음가짐이 주식 투자에 있어서 찐 주주의 자세이기도 하고 실제 수익도 더 얻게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얼마를 땄네 먹었네 하지 마시고 내가 얼마나 좋은 생산수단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느냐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